안녕하세요. 서학개미 2020입니다. 테슬라는 1억 번째 4680 배터리 셀을 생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업데이트는 테슬라가 총 5천만 개의 4680 셀을 생산했다고 발표한 지 3개월이 조금 넘은 시점에 이루어졌습니다. 6월 발표 이후 100일이 지난 것을 고려할 때 테슬라는 적어도 하루 평균 49만 5천 개의 4680 셀을 생산한 것으로 보입니다. 각 사이버 트럭에는 1344개의 4680 셀이 장착되어 있으므로 평균 생산량은 하루에 368대, 즉 일주일에 2578대의 사이버 트럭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는 또한 4680 셀의 배터리 셀 생산량 기준으로 테슬라가 X에 올린 게시물에서 추정한 바와 같이 분기당 33,514대의 사이버트럭, 즉 연간 13만 4,280대의 순수 전기 픽업 트럭을 생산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테슬라가 중국에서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을 출시하기 위해 꾸준히 진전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중국 내 테슬라 관측통들의 관찰에 따르면 일부 중국 기반 테슬라 차량에 FSD를 활성화하는 버튼이 업데이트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활성화 상태인 FSD 버튼의 이미지가 소셜미디어에서 관계자들에 의해 공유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공유된 이미지에 따르면 중국의 완전 자율주행 버튼은 북미의 차량과 유사하게 교통인식 크루즈 컨트롤 및 자동운전과 동일한 메뉴에 있습니다. 중국 테슬라 커뮤니티의 스크린샷에 따르면 FSD를 활성화하려면 업데이트된 내비게이션 지도가 필요합니다. 6월까지 현지 보도에 따르면 상하이 난후이 뉴타운이 FSD 파일럿 프로그램을 수행할 10대의 테슬라 차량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독일 하노버에서 열린 2024 IAA Transportation Trade Expo에서 테슬라 세미의 첫 번째 이미지가 온라인에 공유되었습니다. 이 행사는 2024년 9월 17일부터 22일까지 열리며 세미의 생산 버전에 대한 새로운 세부 정보도 공개되었습니다. 세미 엔지니어링 책임자인 댄 프리스틀리는 테슬라가 세미의 여러 구성을 개발하여 구매자의 필요에 따라 구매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는 무엇보다 침대 공간과 차량 측면의 수납 공간이 포함되었습니다. 현재로서는 세미의 잠자는 공간은 금속 프레임으로 점유되어 있습니다. 테슬라는 파일럿 프로그램에서 차량을 운영해온 회사들과 함께 세미의 효율성을 일상적으로 개선해 왔습니다. 세미의 대량 생산은 기가네바다 인근 새로운 세미 공장에서 연간 5만 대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프리스틀리는 일반적인 업계 수치가 이동거리 100km당 100kWh에 달하고 있으며 세미는 이미 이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테슬라가 지금까지 기록한 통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테슬라 세미 파일럿 테스트 차량이 운항을 시작한 이후 748만 km 이상을 주행했습니다. 테슬라 세미 유닛 한 대는 40만 km 이상을 주행했으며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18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차량의 가동 시간은 95%이며 예약 및 비예약 유지 보수가 포함됩니다. 또한 테슬라 세미 프로그램 수석 매니저 댄 프리스틀리와 펩시코 전기화 프로그램 매니저인 데얀 안투노비치의 대담은 Production 세미의 실제 적용에 대한 많은 insight를 제공했습니다. 프리스틀리는 연설에서 총소유 비용 TCO가 테슬라 세미 팀이 내린 모든 결정의 기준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궁극적으로 프리스틀리는 효율성이 세미의 TCO를 낮추는데 가장 큰 지렛대라고 했습니다. 테슬라 세미는 펩시코에서 기본적으로 세 종류의 차량을 운영했습니다. 도시에서 운영되는 매일 약 150km 이하를 이동하는 펩시 beverage 현지 배송 차량, 지역적이고 최대 800km까지 지속적으로 이동하는 펩시 beverage 운송 차량, 지역 노선을 통해 경량 화물을 운송하는 프리토레입니다. 지금까지 펩시코의 테슬라 세미 차량은 모데스트, 새크라멘토, 캘리포니아 프레즈노 등 세 곳의 창고에서 운영되었습니다. 모데스토 창고는 지역 장거리 노선을 운영하는 15대의 테슬라 세미를 운영하고 있으며 새크라멘토 창고는 21대의 테슬라 세미를 운영하며 이 중 18개 지역 노선을 3개는 지역 장거리 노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레즈노 창고는 50대의 테슬라 세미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 중 45대는 지역 노선에, 5대는 지역 장거리 노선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프리스틀리와 안토노비치의 대화는 테슬라 세미가 오늘날 이미 기존 클래스 8 트럭을 대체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강조합니다. 현재로서는 여전히 어려움이 있지만 테슬라 세미의 성능과 총 소유 비용은 이미 이 차량을 기업에게 매력적인 투자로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테슬라는 10월 말 캐나다에 순수 전기 픽업 트럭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발표하면서 사이버 트럭을 두 개의 새로운 국가에 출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멕시코 내 배송센터의 일부 이미지에 따르면 테슬라는 멕시코에서 초기 배송을 준비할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 인도는 작년 11월에 시작되었지만 아직 미국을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다른 시장에도 출시될 것임을 분명히 해왔으며 이제 캐나다와 멕시코도 가까운 시일 내에 첫 번째 차량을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의 사이버트럭 차량 프로그램 매니저인 시타트 아와스티는 오늘 X를 통해 10월 말에 픽업트럭의 첫 인도를 완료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다양한 소셜미디어 게시물에 따르면 픽업트럭이 배송센터로 운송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테슬라도 멕시코에 사이버트럭 배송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슬라는 잠재적으로 유럽과 아시아와 같은 더 많은 시장에 사이버 트럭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BSW 에너지는 현재 호주 서부 고객에게 테슬라의 파워월 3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BSW 에너지 웹사이트에 따르면 테슬라 파워월 3의 가격은 13,990 호주 달러에서 15,990 호주 달러 사이입니다. 이 회사는 세 가지 패키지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옵션은 테슬라 파워월 3와 태양광 구매를 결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옵션은 기존 호환 태양광과 함께 테슬라 파워월 3를 설치합니다. 세 번째 옵션은 단일 파워월 3 장치를 구매하고 호환되는 배터리 스택과 함께 설치하는 고객을 위한 것입니다. 테슬라 파워월 3는 캐나다, 독일, 영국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 차이나는 2024년 9월 9일부터 15일까지 한 주 동안 15,600대의 신규 차량 등록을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는 9월 8일로 끝나는 주에 16,200대가 등록된 회사의 실적보다 3.7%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 결과는 2024년 3분기에 두 번째로 많은 신규 차량 등록 대수를 기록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또한 지난 주말 기준으로 테슬라 차이나의 전년 동기 대비 등록 대수가 이미 전년 동기 대비 1.9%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향후 2주 동안 테슬라 차이나가 모멘텀을 유지한다면 2024년 3분기는 견고한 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지금까지 2024년 1분기부터 2024년 2분기까지 전 세계적으로 83만 776대의 차량을 인도했습니다. 중국에서는 1월부터 8월까지 약 38만 8천 대의 차량이 중국 내 시장에서 판매되었습니다. 테슬라는 호주에서 전기차 충전 입지를 확장하면서 완벽한 테마를 가진 마일스톤 슈퍼차저를 오픈했습니다. 테슬라는 호주 남부 수도 애들레이드에 위치한 해변가 교외 지역인 글렌엘그의 100번째 슈퍼차저 사이트를 공식 오픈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슈퍼차저의 디자인은 호주 국기인 녹색과 금색 테마로 호주인들에게 경의를 표하기도 합니다. 테슬라는 호주에서 널리 인기를 끌고 있으며 최근 모델 3와 모델 Y는 호주 최고의 전기차상을 수상했습니다. 하지만 호주에서는 테슬라 자동차로만 유명한 것이 아닙니다. 대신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부는 여러가지 에너지 저장 시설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주목할 만한 기능일 것입니다. 한편 모델 Y는 호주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입니다. 올해 상반기까지 테슬라의 모델 3와 모델 Y는 전체 전기차 판매량의 45.3%를 차지했습니다. 드라이브 AU에 따르면 모델 3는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전기차였습니다. 테슬라 모델 Y는 여전히 중국 SUV 시장에서 매우 주목할 만한 존재입니다. 2024년 1월부터 8월까지 순수 전기 크로스오버는 배터리 전기 중 중국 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SUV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집계된 데이터에 따르면 테슬라 모델 Y는 2024년 1월부터 8월까지 중국 국내 자동차 부문에서 총 29만 2,489대를 판매했습니다. 중국의 다음 베스트셀링인 SUV인 BYD 송 플러스 뉴 에너지와 BYD 유안 플러스는 같은 기간 동안 24만 5,435대와 16만 9,960대를 판매했습니다. 재설계된 테슬라 모델 3는 2024년 1월부터 8월까지 99,198대가 판매되는 등 중국 내수 시장에서도 비교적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매우 놀라운 점은 테슬라가 중국 같은 주요 시장에서 매우 적은 수의 제품으로 매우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과 같은 다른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모델 Y는 2분기까지 2.8%의 시장 점유율로 미국에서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차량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모델 Y는 2분기까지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량인 도요타 라브4보다 간발의 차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상 테슬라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